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어, 간밤 미국 증시는 이틀간의 역사적 하락을 맛본 이후에 어, 역시 하락 출발했습니다. 어, 장중 트럼프가 어, 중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의 관세를 구십 일간 유예한다라고 하는 소식이 어, 나오면서 장중 나스닥 지수가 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도 보였지만, 어, 백악관 신속대응팀에서 이 가짜 뉴스라고 밝히면서 롤러코스터 시장, 롤러코스터, 어, 시장 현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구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나스닥 종합지수, 어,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이틀간의 하락에 비하면 뭐 상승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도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를 어, 기록을 했습니다. 어, 시장은 또한 트럼프가 중국에 대해서 이 중국이 이제 삼십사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이야기를 했는데, 어, 트럼프가 이 보복 관세를 철회를 안 하면 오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매기겠다. 사실 중국의 입장에서 보면, 전 중국의 편을 드는 건 아니에요. 중국의 입장에, 입장을 보면, 어, 중국이 미국이 매긴 대로 그대로 상호 관세를 매긴 거예요. 그런데 상호 관세를 매긴, 매긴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laughs> 트럼프가 보복 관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이게 좀, 음, 상식적으로는 납득이 가지 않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마티님 어서 오십시오. 어, 나스닥 종합지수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일하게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엔비디아가 소폭 상승을, 아, 엔비디아가 상승을 하면서 이 나스닥 종합지수를 살짝 끌어올렸습니다. 이 월스트리트의 주요 빅마우스들이 이 트럼프 관세에 대해서, 어, 반대 의견을 내고 있다라는 제가 의견 말씀을 어제부터 좀 드렸는데, 이 제이피 모건 같은 경우에는 성장성 둔화와 인플레를 경고한 바 있고요. 이 블랙록의 래리 플린트 역시도 관세로 이미 시장은 불황에 빠졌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테슬라의 백만장자, 아, 죄송합니다. 트럼프의 백만장자 이 지지자인 빌 에크먼 같은 경우에도 이 트럼프 관세가 이 표현이 되게 이제 표현 한번 보세요. 빌 에크먼 트럼프 관세 미 스스로 경제 핵겨울 자초 경고했다. 어, 트럼프 지지자 에크먼 상호관세 시행 구십 일 연기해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요. 어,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트럼프를 지지했던 백만장자들도 사실 조금 다른 의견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 있을 것 같은데, 음, 피터 나바로라고 그 미국 무역대표부의 관세 어, 고문인 이 나바로, 피터 나바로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이 사람의 이야기가 좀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줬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머스크, 이 트럼프의, 이 트럼프의 이 관세 정책은 협상용이 아니다. 야, 이거 협상용 아니고 이거 진짜 그렇게 할 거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어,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머스크 트럼프 관세 발표 사흘 만에 미국 유럽 무관세 필요하다. 어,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음, 머스크도 이 나바로를 비판을 하면서 서로 이제 그 트럼프를 둘러싼 이 관세 정책을 진행하는 사람들의 어떤 음, 균열이 생기고 있다. 제가 어저께 스콧 베센트가 이 어떤 관세 정책을 정하는데 배제되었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기도 했잖아요. 그런데 트럼프가 아직까지도 굉장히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다. 어느 정도로 강력하냐 하면은 어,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소셜미디어에 당황하지 말아라, 어, 그리고 어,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들을 올리고 있어요. 어, 이게 트럼프 같은 경우 한번 진행을 하면, 그러니까 지금 멈추면 시행을 하지 못했던 것보다 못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트럼프의 이런 관세 정책에 어, 많은 뭐 시위가 일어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잖아요. 뭐 오십 개 주에 육십만 명이 트럼프에 관련되어 있는 어, 뭐 시위를 하고 있다. 트럼프 반대 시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한쪽만 보시면 안 돼요. 어, 한쪽만 보시면. 사실 트럼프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목소리를 더 크게 냅니다. 더 크게 내는데, 그러면 기존에 트럼프가 이런 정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지를 해줬던 지지자들의 반응을 살펴봐야 되는데, 이 지지자들의 반응 같은 경우에는 어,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 주식시장은 뭐 한 육 개월 정도 선행하잖아요. 주식시장이 엄청 빠졌지만, 엄청 빠졌지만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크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트럼프의 생각이 옳다. 중간에 멈추는 것은 어, 본인이 이 트럼프를 뽑아준 것, 그리고 트럼프가 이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반대를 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coughs> 지금 이렇게 여전히 여전히 어 굉장히 강력한 이런 어 관세 정책을 펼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마티님 어서 오십시오. 아까 제가 인사드린 것 같은데요. 아, 아직 음, 이 트럼프의 트럼프는 또한 이제 연준의 금리 인하를 하라고 굉장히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연준 같은 경우에는 data dependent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사실 지금 금리를 낮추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상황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 엄청 빠지고 본인이 본인을 지지했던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견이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을 언제까지 견디고 버틸 수 있느냐. 근데 조그마한 성과, 예를 들어서 근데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굴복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더 걱정되는 게, 트럼프가 궁지에 몰리게 되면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 찾기 위해서 뭐 지정학적 리스크를 이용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에 이제 사람들의 시선을 다른 쪽으로 돌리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어서 오히려 사실 조금 더 걱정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피가 철철 넘치는 미국 시장입니다. 특히 이제 애플 같은 경우 어저께도 어 주가가 어 삼 점 육칠 퍼센트 빠지면서 올해 연중으로 놓고 보면 이십오 점 오구 퍼센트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주식 소, 주식 격언 중에 피가 철철 넘쳐날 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 이제 하락을 멈추, 어느 정도 하락이 멈추고 반등의 상황이 나와야, 모멘텀이 나와야 내가 살 수를 살 수 있는 거죠. 물론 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이 averaging, 그러니까 물타기 하는 방법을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걸 안 갖고 있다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averaging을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내가 현금을 엄청나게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 어, 주식이 비이성적으로 많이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때 사실 일 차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는 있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주식 투자자분들은 어, 저게 꽉 차 있는, 계좌가 꽉 차 있는 상태에 현금이 없는 상태인데 많이 떨어졌다고 이제 예를 들어서 빚을 내서 어, 돈을 빌려서 이 주식을 매수를 한다던가 강한 반등을 기대하면서 주식을 매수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물론 거기가 강한 바닥이었으면 좋은데 바닥 밑에 뭐 지하실 일, 이 층, 일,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그렇게 되면 모든 걸 잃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같은 상황에서 피가 철철 넘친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 이성적인 투자를 해가지고 어떤 현금을 확보를 많이 해놓은 투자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계좌가 어느 정도 꽉 차 있는 상태에서 더 자기의 버짓을 늘리는 그런 투자를 하는 것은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어, 드리는 거죠. 어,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미국 증시가 이렇게 좀 보합권까지도 이렇게 강보합권까지도 나스닥 종합지수가 올라왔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지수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어저께 아시아 증시와 우리나라 증시가 이제 오 퍼센트대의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오 퍼센트보다 뭐 일본은 칠, 칠 퍼센트, 상해종합도 칠 퍼센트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어, 시장에서는 오히려 야 오 퍼센트인 우리나라가 선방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시장이 어떻게 변할 것이냐. 미국 시장을 기준으로 놓고 본다고 하면 어, 우리나라 시장도 보합권에서 마무리될 것이냐 라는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요. 보시면 영국, 프랑스, 독일 지수가 모두 다 사 퍼센트 넘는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 영국, 프랑스, 독일 같은 경우에 어, 미국의 어떤 이 급락이 나온 이후의 시장의 흐름이잖아요. 그런데 미국 시장이 상승한다라고 생각을 현재는 유럽 시장은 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무역 전쟁에 대한 관세, 뭐 유럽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는 미국에 대해서 관세를 어떻게 부과한다, 부과하지 않는다, 이런 어떤 방법론조차도 현재 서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럼 미국이 드라이브하는 대로 우리나라 증시가 흘러갈 가능성이 현재는 높다. 특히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의 종목 중에 한 두 종목만 빼놓고는 다 하락을 한 것 같아요. 어, 한국전력이 상승을, 어저께 보니까 한국전력이 상승을 했고요. 코덱스 씨디금리 액티브 합병 이티에프만이 상승을 했고, 어, 시가총액 코스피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의 종목이 모두 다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왔고, 하락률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막 마이너스 구 점 오 퍼센트, 대부분의 종목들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의 큰 하락이 나와, 나와 있는 상황인데, 오늘도 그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는 사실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증시자금도 보시면 제가 이 한 달 정도 전에 이 신용잔고가 늘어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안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신용잔고가 잔고가 급격하게 빠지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시죠. 이 신용잔고가 빠진다는 하는 것은 신용잔고를 줄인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반대 매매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조-, 뭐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반대 매매 부분이라고 하는 부분은 투자자가 원하지 않는 매도인데요. 지금 이렇게 시장이 급락한 상황에서 이 공매도 플러스 반매, 반대 매매, 그러면 시장이 조금 더 이 왜곡될 현상, 왜곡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의 확신에 찬 바닥 매수는 권해드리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어, 드리는 겁니다.
어, 반도체의 경우 추가, 추가 관세에 대한 가능성이 나오면서 최근 전자닉스가 크게 빠지고 있고요. 우리나라 시장을 보시면 코스피 어저께 외국인들이 이조 원가량을 순매도를 하는 이런 모습을 아, 보였습니다. 환율도 다시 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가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아직도 매우 불안하다. 그래서 어저께 미국 시장의 어떤 반등이라고 보기도 어렵죠. 어, 이런 어떤 변동성이 우리나라 시장에 어, 상승의 모멘텀으로 작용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말씀 전달해드리면서 주식공무원 아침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식공무원은 계속해서 관세와 그래도 관련이 적은 오락문화 컨텐츠 관련된 종목은 그나마 시장에서 버틸 수 있는 버팀목이지 않을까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주식공무원 아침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 빠이빠이, 再见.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단골이시라면 들어오시자마자 엄지.